안녕하세요, 팜랑입니다. 오늘 <laughs> 카누 굿즈들이 모두 도착했습니다. 예! <laughs> 이게 됐어요. 아이 귀여워. 제가 이렇게 많은 <laughs> 굿즈를 음, 택배로 받은 이유는 제가 원래는 요 녀석, 짜잔, 요 녀석을 받고 싶어서 이게 오패들로 받을 수 있는 <laughs> 아, 워터저그, 아, 워터저그? <laughs> 아니야, 쿨러야, 쿨러. 쿨러였는데, 와, 제가 손이 느려서 계속 분명히 딱 시간 딱 돼서 딱 눌렀는데, 아, 계속 이제 교환하기 딱 누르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laughs> 카누 그 베어본즈 랜턴과 그리고, 어, 이거 랜턴과 그 카누 음, 빔블 블랭킷 그걸로 그냥 구매를 다 했답니다. 그래서 저번에 제가 이렇게 하나씩을 구매를 했었는데, 음, 그때는 이제 그 쿨러를 살 생각이 처음에는 아, 그렇게까지야. 그리고서 처음에는 이 베어본즈 랜턴만 사고 싶었거든요. 갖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음, 뭐, 그러니까 사, 삼 패들이 있어서 그냥 여기 이렇게 블랭킷하고 이렇게 주문을 이렇게 딱 교환하기를 눌러놨는데 갑자기 그 쿨러를 보는 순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오 패드를 <laughs> 너무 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커피를 더 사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 이렇게 <laughs> 돼버렸어요. 저번에 제가, 어, 블랭킷 소개하고 이 뭐지 베어본즈 랜턴도 소개를 했었는데 제가 다 오픈해서 사용을 해보니까 어, 두 개 다 너무 좋은 거예요. 예쁘고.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오픈해서 저번에 설명 안 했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좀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언박싱. 예! 전에 한번 봤기 때문에 <laughs> 짜잔, 짜잔. 어, 뒤집어졌네. 짜잔, 짜잔, 짜잔. 이 영롱한 자태 보셨나요? 베어본즈. 이 예쁜 랜턴. 저번에 것과 함께 꺼냈습니다. 베어본즈 카누 랜턴. 너무 예쁘죠? 와, 이거 너무 귀여워요. 정말 예쁘죠? 음. 아, 초점이 잘 안 맞네. 자, 요건 오늘 꺼낸 거. 그리고 요거는 저번에 언박싱 했던 아이. 얘는 보세요. 건전지를 넣어서 이렇게 간편하게 차크닉이나 캠핑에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이렇게 이 아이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건전지를 넣어서 사용하거나 이렇게 유에스비 코드를 이용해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유에스비를 꽂아서 이렇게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켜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아니면 요 끝에 여기다가 아, 전기 어댑터 그거 꽂아서 직접 전기를 꽂아도 되고요. 너무 예쁘죠? 짜잔! 이게 이렇게 두 개, 여기 또 이렇게 박스에 여기 하나가 더 지금 아직 미개봉된 <laughs> 여기 블랙 랜턴이 하나가 더 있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우선 두 개를 이렇게 갖고 다닐 거예요. 저는 지금은 겨울이라 거의 차크닉 위주로 갈 것 같거든요. 캠핑도 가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차에다가 예쁘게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걸어줄 거예요. 예쁘겠죠? <laughs> 너무 예뻐요. 빛이 이렇게 예쁘죠? <laughs> 이 단계로 해볼까요? 짜잔! 눈뽕 조심하세요. 슝! 너무 예뻐. 예쁘죠? <laughs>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예뻐요. 밝기도 밝고. 이거 차크닉에 꼭 양쪽에 넣을 거예요. 너무 예뻐요. 음, 좋아. <laughs> 다음은 요 블랭킷 한번 꺼내볼까요? <laughs> 짜잔 짜잔 블랭킷 이거 또 오픈해볼까요? 짜잔 짜잔. 저번에 새로 했었는데 저번에 했었는데 또 왔으니까 같이. 아니, 이 블랭킷이 진짜 활용도가 무궁무진해요. 정말 좋더라고요. 따란따란. 박스도 예쁘죠? 짜잔. 이거 너무 예뻐요. 아, 너무 귀엽. 이게 제가 저번에도 꺼내 언박싱해서 봤을 때도 진짜 이 디자인도 되게 좋고 예쁘고 거기다가 쓰임새도 정말 많아요, 얘가. 와, 그걸 뜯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아, 얘는 정말 그냥 일 패들로 처음에 한 패들만 있을 때 저 랜턴 사고 일 패들도 살 수 있는 게 얘밖에 없어서 주문을 했던 거였었는데 정말 잘 썼거든요. 아, 얘, 얘를 다시 주, 주문, 뭐지? 다시 선택한 이유는 솔직히 그 카누 그 주전자를 살까 이 패들로 그 생각을 하다가 저는 얘로 결정했답니다. 얘도 인, 인기가 일 패들이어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지만 얘도 그때 다 바로 떨어져갖고 어, 남아있는 걸로 훅 얼른 했어요. 얘도 지금 이제는 어, 선택할 수 없는 애고 이 베어본즈 이 블랙 랜턴도 이제는 선택할 수가 없어요. 짜잔 짜잔. 아, 민트랑 핑크는 아직 저 베어본즈 랜턴 아직 남아있어요. 자, 이게 이 안에 기모로 되어 있잖아요. 저번에 차크닉 가서 썼는데 정말 따뜻해요. 이거를 딱 덮잖아요. 여기 바깥에가 니트 쪽이고 안쪽이 이렇게, 와, 이거 딱 덮으면 이게 온도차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정말 따뜻해요. 그때 밑에 전기방, 전기 그 유에스비 방석이랑 그리고 물주머니를, 따뜻한 물 넣은 물주머니를 가져갔는데 솔직히 말하면 너무 더웠어요.
<laughs> 솔직히 그거 없이 그냥 얘만 덮어도 정말 따뜻하고 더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날이 많이 안 추웠는지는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걸 덮는데 이게 덮은 것과 안 덮은 거의 온도차가 꽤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정말 이 담요 정말 좋구나. 그 사이즈도 한 이 길이가 한 백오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이렇게 덮을 수도 있고, 거기다가 얘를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잖아요. 우리 캠핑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얘를 데려가서 뭐 불멍하거나 뭐 이럴 때, 밖에 좀 쌀쌀할 때, 요즘 같을 때 이렇게 의자에 있을 때는 이거를 이렇게 있다가 숄처럼 뭐 해도 되고, 이렇게 만약에 잠이 온다, 졸리다 그러면은 베개로 이렇게 넣은 상태로는 베개로 이렇게 넣고 잠을 자면 돼요. 베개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의, 의도도 약간 그 캠핑에서 베개로도 사용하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거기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를 베개를 하고, 높이는 자기가 안에다가 얼마나 높이를 조절하면 되겠죠. 이거 집어넣을 때. 그리고 이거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멍이나 막 이런 거 할 때, 약간 야외에 있을 때 추울 때 그러면 무릎 담요로도 쓰고, 그리고 이렇게 어깨 숄처럼 어깨에다가 이렇게 길게 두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 그 의자 있잖아요. 그 릴렉스 체어 같은 거에다가 어, 그 지금은 이제 차갑잖아요. 그래서 워머 같은 거 많이 깔아 놓으시잖아요. 그럴 때 워머 대신 얘를 갖다가 이렇게 펼쳐서 의자에다 탁 깔면 그것도 진짜 와, 그러니까 쓰임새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추울 때 약간 간이 이불로도 이렇게 덮고 있을 수 있고, 무릎 담요로도 쓸 수 있고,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얘는 정말 적극 추천. 근데 이제는 얘를 살 수가 없네요. <laughs> 선택할 수가 없어. <laughs> 다 떨어져서. 그 카누 상품이 그 선택하는 게 음, 그냥 그 개수가 수량 준비된 개수가 떠, 이제 떨어지면 다 끝난다 그러더라고요. 와, 근데 진짜 얘는 정말 너무 좋아요. 뭐 여러분도 막 당근이나 막 이런 게 혹시나 나온다면 얘는 정말 적극 추천드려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계속 잘 쓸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캠핑에도 데려가도 좋고, 그리고 간단하게 차크닉 가기에도 좋고, 한여름 빼고는 간간히 이렇게 쓰, 걸치거나 하는 거니까 정말 잘 쓸, 사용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도 택배 온 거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저번에 다 한 번씩 얘네들은 다 언박싱 했던 애들이라 새롭지는 않지만 그래도 제가 음, 나머지 패들로 다 구입을 한 지금 그 카누 굿즈들을 지금 다시 펼쳐서 저번에 구매해서 사용을 해보고 어떤지에 대해서 그것까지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베어본즈 랜턴 저게 뭐, 음, 그 막, 그 원래 그 베어본즈 랜턴 그 원래 정가에 저 굿즈 말고 사셨던 분들은 약간 가격에 비해서 그리고 이게 충전식이 아니고 뭐 그러, 그래서 뭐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다고 이렇게 들은 것 같은데 저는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가 우선 크기가 작고 귀여워서 이거 들고 다니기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뭐 충전식 아니면 어때요? 여기다가 건전지 넣어서 이렇게 사용하면은 이렇게 해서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해갖고 돌려서 그냥 이렇게 빼면 바닥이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건전지 넣으면 돼요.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면 되고, 음. 그리고 이렇게 유에스비도 있으니까 저렇게, 저렇게 해서 충전해서 저걸로 뭐 충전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저렇게 음, 사용해도 좋고. 그래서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차크닉 할 때나 캠핑 할 때 크기도 작으니까 데리고 다니기도 편하잖아요. 그래서 음, 그리고 밝기도 저렇게 작은데 저 정도면 꽤 밝고. 그래서 저, 저는 되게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아, 이 담요 진짜 짱 최고. 쓰임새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얘도 정말 좋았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한 번 더 언박싱을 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